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9월 14일 바닥에서 매수할 만한 반도체 관련주 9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반도체에 대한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대장주들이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전히 바닥권에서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매수할 만한 종목을 꼽아봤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최근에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동일합니다. 과거의 대장주의 흐름 만원대에서 거의 20만원대까지 20배에 가까운 상승, 반도체 중 가장 큰 상승 흐름으로 올라갔고 지금은 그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큰 하락, 그리고 지금 더 이상은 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 최근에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횡보로서 돌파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거래량도 나쁘지 않게 들어왔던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치면서 이평선이 5개가 다시 한번 완벽하게 모여있는 힘이 응축되는 부분을 만들고 있고 요 구간 라인대를 넘겼을 때 과거에 많이 올라갔던 만큼 그리고 조정받았던 만큼 열린 부분이 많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열린 부분에 대한 상승이 다음 거래일부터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요 상승 흐름 열린 부분에 대한 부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특히나 이번 주에 수급도 나쁘지 않게 들어왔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것도 과거 이렇게 고점 대비해서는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크게 봤을 때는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지만 최근에 흐름을 봤을 때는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이제는 요 추세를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의 요 쌍바닥의 그림을 그려내면서 요 추세 라인을 돌파해냈다는 거, 요 부분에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또 충분한 포텐셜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역시 요런 구간 열린 부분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요 공간을 올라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저항 구간은 241선과 121선 그리고 이런 수평 저항 라인이 만나는 가격대는 대략 31,000원대 정도에 있을 것 같아요. 31,000원대까지 단기간 상승 이후에 돌파를 바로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저항을 맞고 약간의 조정이 있을지 요 포인트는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반도체 관련주 주성 엔지니어링도 꽤나 대장주로서 큰 상승 흐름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 이후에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접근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PSP입니다. 요거는 제가 정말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쉽게 오르진 않습니다만 이제는 오를 때가 되지 않았나 정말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추세는 뭐 차트가 다 비슷하죠. 고점이 낮아지는 명확했던 추세 라인대를 횡보로서 돌파할 때 요럴 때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요런 거래량들이 들어왔다는 것, 그리고 특히 마지막 거래일에 241선 라인 넘기면서 요 27,000원, 28,000원대 넘기면서 양봉을 만들어 줬다는 게 모든 이평선 라인대 위에 지금 캔들이 있다. 어느 정도 매물대 저항 라인을 소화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역시나 많이 열려있는 부분, 이제는 요 3만원대 라인 돌파됐을 때 생각보다 조정을 오래 받았던 만큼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 흐름 열린 부분에 대한 상승 기대하시면서 볼 수 있는 부분 이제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SKC입니다. SKC 최근 SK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가면서 SKC 역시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유리기판이죠. 유리기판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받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슬금슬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역시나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요 바닥권 라인대 9만원대를 굉장히 또 명확하게 지켜줬던 최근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9만원 지지, 이제는 추가 상승 흐름, 수급, 최근에 이평선 4개가 모인 구간 또 슬금슬금 돌파 성공하는 모습을 마지막 거래일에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충분한 조정 이후에 바닥에서 상승할 수 있다. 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적자였던 부분을 꽤나 많이 줄이는 부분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제는 혹시나 흑자로 전환된다면 주가가 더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양엔씨켐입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설명드렸던 종목이고, 요 바닥권 라인대의 지지 살짝 이탈했지만 빠르게 회복했고 요 구간이 결국에는 바닥권이었다 얘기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략 15,800원대의 지지, 그리고 최근에는 이평선 모임 구간을 돌파하면서 이 힘들었던 박스권 매물대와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명확하게 돌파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립니다. 역시나 열린 부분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단기 반도체 관련주들이 꾸준히 올라간다면 삼양엔씨켐 생각보다 탄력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다음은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FST와 함께 제가 또 꽤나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FST 같은 경우에는 거의 주가가 꽤 날아가는 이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가온칩스는 그렇다, 여전히 그래도 아직은 바닥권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에서 반등, 그리고 그 수급 흐름도 최근에 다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가온칩스 역시나 고점 대비 조정, 그리고 지금은 횡보 윗구간에는 열려있는 부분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힘이 응축된 구간을 상방으로 돌파하는 이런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차트 다 비슷하다는 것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온칩스 역시 FST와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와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 기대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TI입니다. STI도 지금 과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다. 그리고 지금은 요 하락을 멈추는 상태에서 추세선 대략 그려보면 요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림, 채널을 따라서 빠지는 그림에서 이제는 그 하락을 멈추고 약간의 상승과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옆으로 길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힘이 응축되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최근에 길게 옆으로 횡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평선 5개가 거의 몰려있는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 매물대 라인 때 아직 있기 때문에 소화하는 그림이 나와야만 명확할 텐데, 그래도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 지금 크게 보면 요 검은색 굵은 라인이 241선인데 241선 만나는 구간에 근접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렇게 저항을 느끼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게 요 차트상 보이시죠? 요 부분을 차트가 넘지 못했는데 혹시나 다음 거래일에 요 검은색 라인 241선 넘겨준다면, 그리고 수평 저항 라인 잡혀있는 구간 2만원대 넘겨준다면 STI도 생각보다 열린 부분이 꽤 있는 구간이 분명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상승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유니퀘스트입니다. 요거는 제가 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졌던 급등 장대 양봉들은 세력의 매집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역시나 횡보, 이제는 기간 조정 거치면서 힘이 응축되는 구간, 그리고 최근에는 힘이 응축되는 구간, 이평선 모임 구간에서 상방으로 방향을 잡아주는 긍정적인 방향 흐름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유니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이기도 하지만 또 로봇 관련주로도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최근 로봇 관련주에 대한 강세를 한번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는데 같이 두 개의 테마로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종목이다. 최근에 이런 수급 흐름도 나쁘지 않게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유니퀘스트 이제는 충분한 기간 조정을 거쳤다. 열린 부분 상승 흐름 나올 수 있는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TSE입니다. 티에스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것도 명확합니다. 저점 라인 때 지지가 나왔던 가격대는 대략 35,000원대에서 꽤나 많은 요 지지 흐름이 잡혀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죠. 최근까지도 35,000원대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추세가 낮아지는 요 흐름을 봤을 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그려지는 요 라인이 있는데 요 라인대를 마지막 거래일에 요 전고점 라인과 함께 241선과 함께 추세선과 함께 같이 돌파되는 장대 양봉의 돌파가 나왔고 최근 거래량 수급 좋은 상태에서 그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티에스이 바닥을 끝내고 크게 추세를 돌아서 올라가려는 요런 그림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티에스이 역시 열린 부분이 윗공간에 많습니다. 요런 구간을 차지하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그림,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전고점 가격대 대략 한 54,000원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44,000원에서 54,000원대까지 쭉 단기간 상승해 줄 수 있는 이런 모습을 그려낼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